예, 안녕하십니까. 송치영입니다. 오늘 최승재 중기 옴부즈만님을 모시고 소상공인 애로사항, 규제 애로 간담회를 갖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직접 저희 소상공인연합회를 찾아주신 저희 선배 회장님이시기도 하고 저희 연합회 내부에 대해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신 분께서 규제 애로에 대해서 이런 만남의 자리를 갖게 됐는데 너무나 많은 이해를 하실 걸로 보고 있고, 또 규제라는 게 아시다시피 70년대, 80년대 만들어진 것들이 세상은 너무 많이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이어가고 있다 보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설립 이래 처음으로 중기 옴부즈만과 지난해 10월 MOU를 맺고 소상공인 규제 개선을 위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의 다양한 건의 과제에 대해서 일일이 관계부처와 협의하며 답을 내기 위해 노력해 주신 최승재 옴부즈만님을 비롯한 중기 옴부즈만 관계자 여러분께 전국 소상공인을 대표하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규제 검토 과정에서 최승재 옴부즈만님께서 소상공인연합회장과 21대 국회에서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대변하기 위해 노력해 주신 열정을 바탕으로 다양한 솔루션을 찾아주셔 이렇게 직접 설명까지 해주시니 더욱 뜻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승재 옴부즈만님께서는 변함없이 소상공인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소상공인 규제 개선의 대문이 더욱 힘차게 열릴 것으로 확신합니다. 소상공인연합회가 건의한 고통유발 부담금 완화 등 50여 개의 건의 과제는 공통과제를 비롯하여 소상공인연합회 소속 업동 전체의 숙원 과제 등을 정리하여 건의드렸으며, 이번 간담회가 단순히 애로사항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소상공인의 목소리가 실제 정책으로 반영되는 과정을 확인하는 중요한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복잡하고 불합리한 규제는 소상공인의 성장을 가로막는 걸림돌입니다. 앞으로도 소상공인연합회는 현장의 목소리를 더욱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중기 옴부즈만과 함께 소상공인 성장을 위한 규제 발굴과 개선 작업에 더욱 주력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각 업종별 단체와의 유기적인 네트워크를 더욱 강화하고 정부 및 관계기관과의 지속적인 협력 채널을 구축하여 소상공인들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규제 발굴 개선 활동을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가며 소상공인 위기 극복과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